1장에서 7장까지를 다시 한번 요약해 볼까요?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, 인간이 죄인이라는 걸 말씀하세요. 그 죄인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놓여 있다는 걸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시고 그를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은 소망과 기쁨의 삶을 사는데 그의 마지막은 영생이다. 그러나 하나는 기억해라. 그 나라 갈 때까지 이 땅에서 갈등과 내적인 싸움과 탄식은 여전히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승리할 겁니다. 왜 승리하느냐? 로마서 8장에 가면 여러분을 도와주는 분이 한 분 있다는 거예요. 너는 지금 갈등하고 싸우고 고통스러워하지만 생명을 주시는 성령이 너를 해방시켰다 선언해 주는 거예요. 문제는 뭐냐면 성령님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. 여러분 안에 진짜 성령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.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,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성령이 원하시는 역사들을 늘 생각해요. 여기 포인트는 뭐냐면 생각입니다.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면요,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신 거예요. 성령이 안 계시면 그럴 수가 없어요. 예수님을 주라고 믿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좀 살아볼까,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신 거예요. 성령이 우리 보고 너 하나님 자녀야 라고 말씀하시는데, 여러분 자녀가 뭔지 아세요? 자녀는요, 상속받는 게 자녀예요. 우리가 이 땅에 잠깐의 고난이요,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. 왜냐? 하나님 자녀니까. 주기도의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? 누구에게 기도하는가가 중요한 거예요. 하늘에 계신 우리의 뭐라고요? 아버지라고요. 아버지라고요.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.